여러분, 요즘 이재명 대통령이 부동산 투기 세력과 아주 매서운 전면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동시에 국민들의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집값을 안정시켜야 한다는 국민적 열망이 담긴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국면에서 사십이라는 숫자가 다시 부각받고 있습니다. 바로 작년 십일월 기준입니다. 국힘 소속 정성명 강남구청장의 보유 부동산이 마흔두 채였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게 지금 다시 부각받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터진 코미디 같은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국힘 주진우 의원의 역대급 자책골이 또 터진 것입니다. 오늘은 정성명 강남구청장 마흔두 채와 주진우 의원의 역대급 코미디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언론에선 말해주지 않는 정치 분석 시작합니다. 작년 십일월 기준입니다. 고위 공직자들이 서울에 가진 주택의 사십일 점 오 퍼센트가 어디에 몰려있느냐고 묻자 바로 강남, 서초, 송파, 이른바 강남 삼 구에 몰려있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빛나는 건 조성명 강남구청장입니다. 대단합니다. 본인 명의 강남 아파트 한 채는 기본이고 고양시 오피스텔 서른여덟 채, 속초 오피스텔 한 채, 배우자 명의 건물까지 합치면 딱 마흔두 채입니다. 이 정도면 구청장이 아니라 임대업계의 큰 손이라 불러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작년 십일월 기준입니다. 부동산 투기를 잡겠다는 이재명 정부의 방침이 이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일지 참 궁금합니다. 자기 집 마흔두 채는 여전히 투자로 생각할까요? 아니면 이제 부동산 정리를 시작했을까요? 그러면 여기서 드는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민주당에는 부동산 큰 손이 없을까라는 것이죠. 역시 있었습니다. 작년 십일월 기준입니다. 박민규 의원이 열세 채를 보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것도 투자인가요? 물론 민주당 박민규 의원의 열세 채는 서민들 눈높이에 과합니다. 비판받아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마흔두 채라는 압도적 숫자를 보고 나면 이건 비판의 체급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런 국면에 국힘 주진우 의원이 아주 신선한 코미디를 하나 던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분당 자택을 당장 팔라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고요? 지금 관저에 사시느라 분당집 비어있지 않냐, 실거주 안 하니 투기다라는 논리입니다. 그런데 이건 사실상 어마어마한 자책골에 가깝습니다. 자, 여러분, 대통령의 임기 중에 관저에 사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럼 임기 끝나고 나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길거리에서 텐트라도 치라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분당 자택은 퇴임 후 돌아가서 사실 유일한 실거주용 집입니다. 일반적 상식을 가진 국민들은 이 같은 사실을 알고 있는데 주진우 의원 눈에는 이게 투기로 보이나 봅니다. 정작 자기네 당에 마흔두 채 가진 강남구청장은 괜찮고 퇴임 후 살 집 딱 한 채 가진 대통령은 투기꾼이다? 이 기적의 논리 정말 감탄스럽습니다. 주진우의 말로 인해 오히려 국민들에게 마이너스 점수만 획득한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주진우 의원의 이 발언의 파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주진우의 말대로 대통령이 분당집을 팔았다고 칩시다. 그럼 임기 오 년이 끝나면 대통령은 갈 곳이 없겠죠? 그럼 국민들은 자연스럽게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 대통령이 퇴임 후에 갈 집이 없네? 차라리 계속 관저에 계시는 건 어떨까? 그러면 관저에 계속 계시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아, 대통령이 연임을 하셔야겠구나. 주진우 의원은 대통령 비판하려다 오히려 대통령의 연임 당위성을 이렇게 창의적인 방식으로 홍보한 셈입니다. 주진우 의원님, 대통령 퇴임 후 집 걱정까지 해주시는 그 따뜻한 마음은 알겠는데 그 화살을 마흔두 채 동료에게 돌리셨어야죠. 이게 바로 번지수 잘못 찾은 저격의 교본입니다. 부동산 하나로 딴지 걸려다가 대다수 국민의 공분을 사고 동시에 이재명 연임이라는 개헌 담론에 불까지 지펴버린 것이죠. 이건 소수의 묻지마 반대측만 보고 던진 무리수가 대다수의 국민에게 이재명 연임이라는 카드를 떠올리게 만든 주진우의 악수 중에 악수입니다. 결국 이번 소동으로 명확해진 게 있습니다. 진짜 잡아야 할 대상은 강남 삼 구에 주택을 쓸어 담은 공직자들과 마흔두 채 보유한 강남구청장 같은 기득권이지 퇴임 후 돌아갈 집 한 채 있는 대통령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주진우 의원님, 대통령 걱정하지 마시고 마흔두 채 보유한 동료 공직자분들 집이나 팔라고 하시는 게 어떨까요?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전쟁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런 헛발질이 나올수록 개혁의 동력은 더 강해질 뿐입니다. 국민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누가 서민의 편에서 집값을 잡고 있는지, 누가 자기들 밥그릇만 지키고 있는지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조성명 구청장님, 부동산 마흔두 채 중 변동되신 사안이 있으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반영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